보도합니다.
주택거래용 자금 조달 계획서입니다. 규제 지역이거나 매매가 6억 원 이상이면 의무적으로 작성해야 합니다. 예금이 있다면 예금 증명서, 부모에게 받았다면 증여세 신고서 등 증빙 서류도 필수입니다. 가족에게 구매 자금을 빌릴 때 증빙에 애를 먹는 이들이 많습니다.
차용증도 작성하셔야 되고 가족분한테 받으시는 것들은 사전에 증여 신고를 하시라고 좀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금 조달 계획서는 계약 후 한 달 안에 지자체로 넘어갑니다. 지자체가 자금 출처에 문제가 없는지 1차 검증하고 의심스러운 사례는 국토부가 2차 조사합니다.
저희들이 실질적으로 증빙 자료를 맞는지를 정확하게 확인하기는 어렵고요. 수리가 된 이후에 국토교통부에서 정밀 조사를 하게 됩니다.
그래도 의심스러우면 국세청에 통보합니다. 지금은 한 달 정도 걸리는데 국세청은 이 시차를 없애겠다는 방침입니다. 지자체가 자금 조달 계획서를 전산망에 등록하는 즉시 바로 확인하기로 했습니다. 국세청이 보유한 소득과 재산 정보로 교차 검증해 탈세 적발 속도를 높이겠다는 겁니다.
국토부에서 자료를 받았을 경우에는 자기네들의 이상거래로 증빙되는 자료들만 저희한테 이렇게 보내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각 부처가 바라보는 시각이 다르기 때문에.
범정부 부동산 감독 추진단도 다음 달 3일 출범해 집값 띄우기나 편법 증여 등을 집중 단속합니다. KBS 뉴스 김진아입니다.
중부 내륙 지원 특별법 개정안이 1년 넘게 국회에서 계류 중인데다 민주당 차원의 개정 작업도 늦어져 연내 개정에 난항이 예상됩니다. 지난 여름 단양에서 수상 레저 중 사망한 체험객의 유족이 운영업체가 위험 경고나 안전 지도를 하지 않아 사고가 발생했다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편의시설이 부족했던 청주국제공항이 식음료 시설 8곳을 추가로 확충했습니다. 이용객들의 편의 개선은 물론 국제공항의 위상도 높아질 전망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시 충북뉴스입니다. 중부내륙지원특별법 개정이 좀처럼 속도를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개정안이 1년 넘게 국회에 계류 중인데요. 특별법이 제정된 지 벌써 2년이 다 됐지만 지원 종합계획 윤곽도 아직 안 나온 상태입니다. 보도에 이유진 기자입니다.
충북을 비롯한 비수도권 8개 시도 지원을 위한 중부내륙지원특별법. 특례 조항이 대거 빠져 뼈대만 남았다는 논란 속 국민의힘 이종배 의원이 지난해 9월 개정안을 발의했습니다. 하지만 소관 상임위원회인 국회 행정안전위원회 심사 이후 1년 넘게 계류 중입니다. 당시 심사에서 중앙부처 대부분 다른 지역과의 형평성, 규제 완화로 인한 수질 오염, 특례 차등 적용에 따른 혼란 등을 들어 난색을 보였습니다.
중부 내륙 지역의 발전과 국가 균형 발전에 도움이 되도록 여야 합의를 통해서 조속히 통과되길 기대합니다.
민주당 이연희 의원이 추진하는 개정 작업도 좀처럼 속도가 나질 않습니다. 앞서 비상계엄과 오송참사 국정조사로 우선순위가 밀렸는데 지금은 국정감사가 한창인데다 정부 예산 심사도 앞뒀습니다. 민주당 내부에선 법안의 실효성 등을 우려한 반발 기류도 읽힙니다.
1, 2년 사이에 그 법이 된다고 실효성 있게 추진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거는 지방선거 상황을 봐가면서 시점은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중부내륙발전 종합계획 수립을 위한 충청북도의 연구용역은 내년 6월까지로 1년 미뤄졌습니다. 행정안전부가 시도별 발전계획안 제출 기한을 당초 지난 3월에서 오는 12월로 연기하면서 추가 서류 제출 등을 고려해 함께 늦춘 겁니다.
연말에 그 법안 심사가 예정돼 있는데 저희가 연내에 좀 중부내륙 특별법이 꼭 통과될 수 있도록 지역 국회의원과 긴밀히 협력해 나갈 계획입니다.
굵직한 현안이 계속 이어지는 데다 여야가 온도차를 보이는 가운데 충청북도가 올해 안에 정부와 국회를 설득할 수 있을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KBS 뉴스 이유진입니다.
한때 청주의 대표 쇼핑 명소였던 대연 지하상가가 청년 특화 공간으로의 변신을 꾀하고 있습니다. 민선 8기 이범석 청주시장의 공약 사업이기도 한데요. 하지만 보상 문제를 두고 사업 시작부터 잡음일고 있습니다. 이만영 기자입니다.
청주시는 지난 6월 대연 지하상가를 조성해 기부 체납한 대연 프리몰 측에 지하상가 사용 허가 취소를 통보했습니다. 무상 사용 허가 기간은 2028년 8월까지였지만 시장 공약 사업을 위해 조기 회수를 결정한 것입니다. 사용 허가 취소에 따른 손실 보상금은 3억 5천여만 원을 산정해 지급했습니다. 지난 27일 청년 특화 공간 조성 사업이 시작됐는데 보상금 규모와 산정 절차에 대한 지적이 시의회에서 나왔습니다.
공유재산의 사용 허가를 취소할 경우 감정평가를 거쳐 손실보상금을 산정토록 관련법이 명시하고 있지만 청주시가 진행 중이던 감정평가를 돌연 중단한 뒤 보상금을 임의로 산정했다는 겁니다. 더욱이 2007년 시설 개선을 위해 추가로 투자한 62억 원 역시 손실보상에 포함되지 않았다는 지적입니다.
법령을 위반했지 않습니까? 우리 시가 지금 공유재산법 제18조 2 감정평가를 거쳐야 한다는 강제 규정이 있습니다.
이에 대해 청주시는 법제처 해석과 다른 자치단체 판례를 준용해 감정평가를 중단했으며 시설 개선 비용 62억 원은 시설 투자가 아닌 유지관리비로 봐야 한다고 반박했습니다.
대연지하상가 업체 측에서 오히려 사정을 하고 그 사용기간까지 다 이용하지 하지 못한 거에 대해서 책임을 지고 돈을 받지 말았어야 되는 거예요, 사실.
한편 국민권익위원회는 지난 8월 대연 지하상가의 손실보상금과 관련해 2007년 시설 개선비 62억 원을 포함해 감정평가를 거쳐 다시 산정할 것을 청주시에 시정 권고했습니다. KBS 뉴스 이만영입니다.
충청북도가 인구 감소 지역의 교육 격차를 해소하기 위해 지방 소멸 대응기금 23억여 원을 투입합니다. 지원 대상은 인구 감소 지역인 제천, 보은, 옥천, 영동, 괴산, 단양 6곳에 초등학교 5학년 이상 청소년 1,500명으로 EBS를 비롯한 각종 온라인 강의와 최대 10만 원 상당의 교재비가 지원됩니다. 또 선배와의 진로 진학 멘토링, 서울권 대학과 연계한 기숙형 교육 프로그램 지원도 추진됩니다. 이번 지원 사업은 오는 12월부터 내년 5월까지로 신청은 다음 달 3일부터 14일까지 충북 2 누리집에서 할 수 있습니다. 충북의 한 장애인 교육기관 교장이 지적장애인을 성폭행했다는 신고가 접수돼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피해자는 장애인 센터에 피해 사실을 알렸지만 도움을 받지 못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자연 기자가 보도합니다.
충북의 한 장애인 교육기관입니다. 지난달 16일 이곳 교장인 50대 A씨가 20대 지적장애인 B씨를 성폭행했다는 내용의 신고가 경찰에 접수됐습니다. A씨는 기관에 다니던 B씨를 지난해부터 1년에 걸쳐 여러 차례 성폭행한 혐의를 받습니다. 또 B씨의 언니인 20대 지적장애인을 강제 추행했다는 의혹도 받고 있습니다.
언제부터 안 나갔어요, 혹시?
B씨는 A씨의 아내가 센터장, A씨가 간부로 있는 장애인 자립생활센터를 찾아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하지만 센터장으로부터 거짓말하지 말라는 말을 듣는 등 도움을 받지 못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언제 오는지는 모르시는 거죠? 결국 B씨는 정신과 진료를 받기 위해 병원을 찾았고 의료진이 경찰에 관련 피해를 신고하면서 수사가 시작됐습니다. A씨는 혐의를 모두 부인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충북 장애인 권익옹호기관은 자매를 장애인 쉼터로 안내하고 심리안정을 돕고 있습니다.
피해자의 심리 안정과 피해 회복을 위해 힘쓸 것입니다. 또한 향후 법률 전문가의 자문 및 도움을 받아 기관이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최대한 사법 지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경찰은 A씨를 성폭력 처벌법상 장애인 위계 간음 등의 혐의로 불구속 입건해 조사 중입니다. KBS 뉴스 이자연입니다.
지난 여름 단양에서 수상 레저 체험을 하던 20대가 모터보트와 부딪혀 숨졌습니다. 사고 당시 운영업체 측은 체험객 과실을 주장했는데 유족은 안전관리가 소홀해 사고가 났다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진희정 기자입니다.
단양군이 위탁 운영한 수상 레저 체험교실 현장. 한 20대가 추진장치를 단 전동 서프보드를 탑니다. 이 체험객은 이후 모터보트와 부딪히는 사고로 숨졌습니다. 사고 당일 영상엔 체험객이 상하류 곳곳을 누비고 빠른 속력의 모터보트와 교차하는 모습까지 담겼습니다. 현장에 있었던 가족은 위험 경고나 안전지도가 없었다고 주장합니다. 운영업체 측이 하류의 서프보드 체험 구역을 벗어났기 때문에 사고가 났다고 하지만 체험 구역에 대한 안내가 없었고 사고 전에도 별다른 제지가 없었다는 겁니다.
타고 놀다 오다가 강사들은 아무 말도 안 하고 정확하게 설명해 주면 가지 마 딱 끊었어야죠. 여기만 놀아라고. 이렇게 가지 말라고.
단양군과 업체 측은 체험구역 안내나 교육 등 안전관리에는 문제가 없었다면서 일단 경찰 수사 결과를 기다린다는 입장입니다. 전문가들은 조작이 서툰 초보자를 상대로 한 체험 행사니만큼 사고 예방 조치가 철저하게 이루어졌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전동 서퍼를 탈 수 있는 구역을 정해서 진행이 됐다면 그걸 벗어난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관리자의 책임이 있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제일 좋은 거는 이제 비상구조선을 띄워서 안전요원을 배치해서 수상에서 관리를 하는 게.
모터보트의 수상스키까지 다른 종류의 기기 체험이 동시에 이루어진 점, 그리고 그런 운행 조치와 안전 인력 배치가 적절했는지 등도 살펴봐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견인을 끌고 있으면은 전방 시야 확보가 안 되고 뒤에도 안전관리를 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 위험하긴 하고 그런 상황인데 볼 때야만 이런 사례가 다시 줄지 않을까.
경찰은 모터보트 운전자와 현장 관리자 등의 과실 여부와 함께 단양군의 관리 감독에도 문제가 없었는지 수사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진희정입니다.
충주시가 고층 건물을 활용한 재난감시 CCTV 설치 사업을 마무리하고 실시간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CCTV가 설치된 곳은 충주의료원과 호암 우미린 아파트 등 민간이 소유한 고층 건물 3곳입니다. 충주시는 CCTV 영상을 통합관제센터로 송출해 도시 전역의 재난 위험을 감시하고 긴급 상황이 발생하면 소방, 경찰 등 관계기관과도 즉시 공유할 계획입니다. 김영환 충청북도지사가 도시농부 제도 운영 상황을 살펴보기 위해 오늘 옥천군 옥천읍의 옥수수 농가를 찾았습니다. 김 지사는 도시농부 사업과 관련한 농가와 참여자들의 의견을 듣고 농작업 상황을 점검했습니다. 또 특정 참여자의 인력 중개 쏠림 현상에 대한 방지 대책 등을 논의했습니다. 편의시설이 부족해 밥 한 끼 해결하기 어려웠던 청주국제공항이 크게 달라졌습니다. 한 달 새 식음료 시설 8곳이 새로 문을 열고 국제공항의 위상을 갖춰가고 있습니다. 정진규 기자입니다.
지난달 청주국제공항의 유일한 식당 모습입니다. 오전 11시부터 무인 주문기 앞에 긴 줄이 늘어섰습니다. 이미 만석인 식당 대신 공항 대합실에서 편의점 음식을 먹는 승객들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지난해 460만 명이 이용한 24시간 국제공항의 위상과는 거리가 먼 모습입니다. 한 달여가 지난 지금은 어떨까? 무인 주문기 앞은 한결 여유로워졌고 식당 안에도 빈자리가 눈에 띕니다. 대합실에서 불편한 한 끼를 해결하던 모습은 이젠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최근 한 달 새 한식당과 빵집, 분식점, 패스트푸드점 등 다양한 상업시설 8곳이 새로 문을 열었기 때문입니다. 식당과 편의점, 카페 등 단 3곳뿐이던 청주공항 내 식음료 시설은 현재 11곳까지 크게 늘었습니다.
김해공항보다 확실히 규모가 더 크기도 하고 음식점도 더 많고 구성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청주공항 측은 전국 각지의 승객들에게 충북의 맛을 알리기 위해 지역 업체도 함께 입점시켰습니다. 특히 빵집 등 일부 시설은 충북 농특산물을 활용한 청주공항 한정 메뉴를 개발해 지역의 맛을 알리는 공간으로도 꾸며질 예정입니다.
지역의 어떤 특색, 특화된 그런 맛집을 유치를 하고 또한 다양한 업종을 유치를 해서 공항에 오시는 이용객들이 보다 좀 다양한 어떤 그 시설을 즐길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거에 주안점을.
청주공항 측은 각각 2028년과 2030년까지 차량 1,400여 대를 수용할 수 있는 대형 주차타워와 연간 165만 명이 추가로 이용 가능한 새 여객터미널을 완공할 계획. 이용객 편의를 강화하고 있는 청주공항이 명실상부한 중부권 거점공항으로서의 면모를 갖춰나가고 있습니다. KBS 뉴스 정진규입니다.
충북경제자유구역청이 오늘부터 다음 달 1일까지 일본 도야마현에서 열리는 종합제조산업전에서 투자 유치 활동을 합니다. 충북경자청은 15개국 참가 기업을 대상으로 청주 에어로폴리스 지구의 산업 입지 환경과 투자 인센티브 등 외국 기업 지원 정책을 알리고 있습니다. 도야마 종합제조산업전은 항공, 자동차, 정밀기계 등 관련 기업들이 제조 기술 등을 선보이는 국제 박람회로 2007년부터 2년마다 열리고 있습니다. 충북장애인가족지원센터 협의회의 연차 보고대회가 오늘 음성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행사인 장애인과 보호자, 지역복지 관계자 등이 참여해 장애인 지원책의 경험담을 공유하고 개선 방향 등을 논의했습니다. 참석자들은 또 장애인의 지역사회 자립과 주거 전환 지원을 강조하면서 관련 정책과 조례 제정을 촉구했습니다. 지난 13일 영동 천태산에서 실종된 80대 남성을 찾기 위해 대전 유성구도 내일까지 인력 30여 명을 투입합니다. 대전 유성구는 실종된 남성이 지역 주민이라면서 행정구역과 관계없이 동참한다고 전했습니다. 영동 소방서 등은 어제 집중수색을 마무리하고 순찰로 전환해 일대를 살피고 있으며 실종 한 달째인 다음 달 11일까지 찾지 못하면 순찰을 종료할 계획입니다. 청주지방법원은 자신이 일하던 사업장 대표를 흉기로 찔러 살인 미수 등 혐의로 기소된 42살 전모 씨에게 징역 7년을 선고했습니다. 전 씨는 지난 5월 청주의 한 사업장에서 재취업을 거절한 데 대한 불만을 품어 40대 대표 A씨를 흉기로 여러 차례 찌르고 달아난 혐의로 재판을 받았습니다. 전 씨는 범행 이후 피해자의 현금과 신용카드 등을 훔쳐 편의점에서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부산에서 예정된 전국 장애인 체육대회 개회식을 하루 앞두고 충청북도 선수단이 선전을 펼쳤습니다. 부산광역시 벡스코에서 열리고 있는 역도 경기에서 남자 60kg급 파워리프트 종합에 출전한 김윤혜 선수가 스쿼트 135kg, 데드리프트 160kg, 합계 295kg을 기록하며 3관왕에 오르는 등 금 6개, 은 1개, 동 11개 등 모두 18개 메달을 획득했습니다. 충북뉴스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목요일 밤 스포츠 뉴스입니다. LG와 한화의 프로야구 한국 시리즈 4차전에서 모처럼 선발 투수들이 숨막히는 투수전을 펼쳤습니다. 한화가 문현빈의 2타점 적시타로 승기를 잡았지만 조금 전 LG가 극적으로 승부를 뒤집었는데요.